皆さんこんにちは.
皆さんこんにちは。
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안녕하세요. 마리코입니다.
네, 선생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laughs> 글자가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네. 맞아요.
선생님 한글 배우실 때 어떠셨어요?
점점 어려워지는 게 저는 거꾸로 재밌었습니다.
아, 그래요? 아, 우리 학생분들도 진짜 재밌다고 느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사실 일본 글자는 한국 글자랑 다르게 좀 그림처럼 생겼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어, 그래서 사실 저는 이제 한국인이고 모국어가 한국어다 보니까 한글이 그냥 글자다라고 생각하고 배웠는데 저희가 보기에 일본어 글자는 되게 그림처럼 보이거든요.
음, 네. 아, 정말요?
선생님 입장에서도 한글이 그림처럼 보이셨나요?
네, 완전 그림처럼 보여가지고, 그리고 좀 일본보다 좀 쉽다는 느낌은 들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좀 글자 모양이 좀 단순하기는 하죠.
네. 네, 네.
일본어에 비해서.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국 분들이 일본어를 공부를 하실 때 그림 그리는 것 같다라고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어, 그림이라도 좋아요.
아,
계속 그려 나가다 보면은요, 그게 글자로 보이는 날이 옵니다.
네.
여러분 힘내시고요. 세 번째 글자 다섯 개 들어가 볼게요. 세 번째는요, 사, 시, 스, 세, 소 라는 다섯 글자예요. 마리코 선생님의 발음으로 한번 들어볼게요.
네. 사시스세소.
음, 사, 시, 스, 세, 소 이렇게 발음을 하면 되는 거죠.
네.
그리고 중간에 스라는 발음을 이제 약간 입술 동그랗게 해서 수라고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일본인 입장에서 괜찮죠.
사시수, 수, 막 이런 식으로 세게 하지 말고, 예전에 아이우에어를 배웠었을 때, 우 있잖아요.
수, 세, 소. 음, 맞아요, 맞아요. 네, 가볍게 우 하는 거.
우 이렇게 기다리지 말고, 네, 사시스, 사시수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너무 우 발음을 강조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면 오늘의 회화 발음할 때도 이제 스 발음이 들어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주의해서 들어봐 주세요.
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일본에 여행을 가셨다거나 <laughs> 아니면 주변에 일본인 분들이 좀 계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스미마생이라는 표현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스미마생은 일본어에서 되게 많이 쓰는 표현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한국어로 해석을 했을 땐 다양한 표현이 가능합니다. 일단 제가 생각하는 첫 번째 스미마생은요, 실례합니다 인 것 같거든요. 자, 실례합니다. 언제 쓰면 되죠, 일본에선?
네, 실례합니다는요.
음.
예를 들어, 어, 길을 걷다가 좀 비켜달라고 할 때, 스미마생 이런 식으로 할 거거든요.
음, 비켜달라고 할 때. 맞아요. 길 가다가 앞에 누가 딱 있어요. 그러면 어, 좀 비키세요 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스미마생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네. 스미마생.
<laughs> 예쁘게, 그쵸? <laughs> 너무 이렇게 스미마생 이러면 안 돼요.
네, 맞아요.
그쵸? 예쁘게 스미마생 하고 이렇게 살 지나가시면 되는 거고요.
스미마생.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요. 어, 제가 마리코 선생님한테 아까 물을 좀 쏟았어요. 선생님 죄송해요.
음,
이럴 때 すみません.
네, 맞아요.
음.
すみません 이런 식으로 좀 톤을 낮춰서 <laughs> 알려야겠어요.
그렇죠. 죄송한 거니까 すみません 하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가게를 갔어요. 가게를 가서 저기요, 종업원 누구누구 부르고 싶잖아요. 그럴 때 すみません 하고 불러도 되는 거죠.
すみません이렇게.
음, 맞아요. 손 딱 들면서 すみません하면은 되겠네요.
네. 네.
맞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하나 더 가요. 미안합니다에 해당하는 말이요. ごめんなさい라는 표현도 있거든요. 우리 아까 배웠던 すみません도 미안합니다라는 표현으로 쓸 수 있고 ごめんなさい도 미안합니다라는 표현으로 쓸 수가 있어요. ごめんなさい도 마리코 선생님 일단 발음으로 한번 들어볼게요.
ごめんなさい.
음, ごめんなさい.すみません하고 ごめんなさい. 제가 보기에는 별 차이가 없어 보이거든요.
음.
항상 그냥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라고 할 때 써도 될 것 같아요.
네.
일본인 입장에서도 맞나요?
근데 좀 더 약간 すみません이 좀 약간 정견스러운 상황?
음. 음, 아, 좀 정, 정중하게 말할 수 있는.
전주하는 네, 그런 상황?
아, 그렇군요.
네.
ごめんなさい는 그래도 좀 친한 사이에서.
네, 그쵸.
음.
근데 ごめんなさい를 쓸 때는 음, 저는 약간 친구끼리 할 때는 굳이 ごめんなさい 이렇게 밤 이렇게 존댓말로 하지 말고 ごめん 이런 식으로 하는 경우가 네, 많은 것 같아요.
음. 음. 아, 뒤에 なさい를 빼고 그냥 ごめん. 친구끼리는 ごめん 이렇게 쓰시고 그냥 이제 주변 분들한테 이제 잘 이제 친하지 않은 사람들하고 얘기를 할 때는 우리가 그냥 すみません이라고 미안합니다라고 얘기하는 게 좋다고 선생님께서도 말씀하셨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자, 세 번째 표현인데요. 괜찮습니다. 大丈夫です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일단 마리코 선생님 발음으로 한번 들어볼게요.
大丈夫です.
음, 大丈夫です. 사실 大丈夫です도 한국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laughs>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길 가다가 퍽 하고 엎어졌어요. 그랬더니 제 친구가 일본어 배운 친구도 아니, 아닌데 갑자기 大丈夫ですか?
어.
<laughs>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당황해가지고 아픈 걸 까먹었어요. 그 정도로 이제 한국 분들도 많이 알고 계시는 표현인데 大丈夫です라고 얘기를 했으면 괜찮습니다 라는 표현이 됩니다.
음. 네.
어, 근데 우리 지난 시간에 감사합니다 라는 표현을 배웠었잖아요.
맞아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들 같이 해보실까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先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라고 얘기를 했을 때 어, 괜찮습니다 라는 표현 할 수도 있잖아요.
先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때 써도 되나요?
맞아요.
大丈夫です?
한번 해볼까요, 저희?
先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大丈夫です.
음, 괜찮은 것 같네요.
음.
네. 감사합니다에 대한 표현으로 우리 지난 시간에 배우셨던 どういたしまして 그리고 いいえ라는 표현이 있기는 하지만 여기서 나오는 大丈夫です도 쓰셔도 괜찮습니다.
네.
자, 오늘 우리 정리하는 차원에서 오늘 배웠던 세 개 문장 한번 반복을 해볼게요.
죄송합니다, 실례합니다, 뭐 미안합니다 라는 표현 어떻게 말하죠, 마리코 선생님?
すみません。
음, すみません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すみません보다 조금 더 편안하게 미안합니다 라고 할 수 있는 표현은 ごめんなさい가 있었습니다.
ごめんなさい。
그리고 마지막으로 괜찮습니다 라는 표현은 음, 大丈夫です.
大丈夫です。
이렇게 세 문장 여러분들 꼭 외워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